안녕하세요. 빛함성 빛의 교회와 함께하는 성경 공부에 오신 빛의 성도님들, 오늘 화요일에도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기 위해 이 자리에 나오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눈을 더 크게 뜨고 귀를 더 활짝 열고 마음과 영혼의 눈을 번뜩이면서 오늘 말씀 함께 공부해 봤으면 좋겠는데요. 제가 먼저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알려주지 않으시면 우리가 어찌 말씀 한 글자라도 올바르게 깨닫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지식과 지성이 제 아무리 높고 고상하다 한들 하나님의 마음을 아시는 성령님의 도우심 없이 우리가 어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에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겸손한 마음으로 또한 절박한 마음으로 구하오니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이시여 우리의 무지함을 일깨워 주시고 우리의 교만한 마음을 구부려 주시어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을 대하게 하시고 일깨워 주시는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학개서 일 장 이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 함께 공부해 볼 텐데요. 먼저 이 절 말씀부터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이 백성이 말하기를 때가 되지 않았다. 주님의 성전을 지을 때가 되지 않았다고 한다. 여러분, 어제 간략하게 말씀드렸던 이스라엘의 역사 기억나십니까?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남유다가 완전히 멸망당하고 바벨론 포로기에 들어갔을 때 하나님은 칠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바벨론 포로의 시간을 거치게 되고 그 이후에는 유다로의 귀환이 있을 거라 말씀하셨다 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비씨 오백삼십팔 년이 되었을 때 일 차 포로 귀환이 이루어지고요. 이때 그들은 가장 먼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일을 시작하는데요. 이때 something happened. 무슨 일인가 벌어집니다. 어, 무슨 일인가가 이 귀환한 유대인들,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던 유대인들에게 생긴 겁니다. 그래서 귀환 포로 유대인들에게 가장 중요했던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 일에 차질이 생긴 거예요. 그 상태로 십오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을 때 학개 선지자가 귀환한 유대인들에게 찾아와 이 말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있는 겁니다. 그 말씀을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들어보자고요. 삼 절에서 사 절, 두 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학개 예언자가 주님의 말씀을 받아 전한다. 성전이 이렇게 무너져 있는데 지금이 너희만 잘 꾸민 집에 살고 있을 때란 말이냐. 어, 표면적으로만 보면 귀환한 유대인들의 우선순위가 명백히 뒤틀려 있음을 보게 됩니다. 유대인들이 포로의 신분에서 벗어나서 이제 자유인이 되어 그들의 땅, 그들의 고향 이스라엘로 돌아왔을 때 그들의 마음에는 단 한 가지 소원, 곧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는 일에만 집중이 되어 있었어요. 왜 그러냐? 그 당시에는 이 하나님의 성전이 없이는 예배가 불가능했고요. 온전한 예배, 곧 제사가 없이는 하나님과 유대인들 사이의 관계의 회복이 불가능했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이 성전을 재건하여서 온전한 예배, 온전한 제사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죄가 완전히 용서받고 하나님과 이전에 화목했었던 관계를 회복해야만 했었어요. 그것이 그들이 귀환한 가장 중요한 이유였고 사명이었고 목적이었다고요. 그런데 정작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뭘 하고 있었다고요? 사 절 한번 다시 볼까요? 성전이 이렇게 무너져 있는데 지금이 너희만 잘 꾸민 집에 살고 있을 때란 말이냐. 여전히 성전은 재건되지 않고 있었는데 그들은 자기들의 집을 멋들어지게 잘 지어놓고 살고 있더라는 겁니다. 도대체 이들에게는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 흔히들 이 학개서의 commentary를 에스라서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에스라서를 읽어보면 이들에게 일어났던 일들을 구체적으로 알 수 있기 때문인데요. 에스라 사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 이 말씀도 한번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는데요. 이 말씀을 읽으면 도대체 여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어났던 일이 무엇일까 조금 이해할 수 있을 것도 같아요. 한번 두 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이 말을 들은 그 땅 백성은 성전 짓는 일을 방해하여 유다 백성의 사기를 떨어뜨렸다. 그들은 고문관들을 매수하면서까지 성전을 짓지 못하게 하였다. 이러한 방해는 페르시아 왕 고레스가 다스리던 모든 기간뿐만 아니라 페르시아 왕 다리우스가 통치하던 때까지 이어졌다. 아멘. 자, 잘 보세요. 비씨 오백삼십팔 년에, 오백삼십팔 년에 고레스 왕의 칙령이 발표되고 유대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귀환하고 왕이 다리우스로 바뀌고 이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기까지 그 사이에 약 십오 년 정도의 시간이 흐르는데요. 그때까지도 하나님의 성전이 재건되지 않았던 이유는 다른 데 있었던 것이 아니라 유대인들이 포로로 잡혀가 있던 사이 그 땅에 들어와 살기 시작하던 백성들의 방해 때문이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어떤 식으로 방해를 했을까? 가장 먼저는 유다 백성의 사기를 떨어뜨리는 방법으로서였어요. 어떤 식으로 그들은 유다 백성의 사기를 떨어뜨렸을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은 언제 사기가 떨어지세요? 여러분은 언제 discouraged 되세요? 누군가로부터 말을 들었을 때일 겁니다. 어떤 말이요?
부정적인 말을 들었을 때, 넌 못해. 넌 죽었다 깨어나도 그거 못할 거야. 니까짓 게 뭘 할 수 있겠어. 뭔가 마음을 다잡고 그래 한번 해보자. 하나님 말씀하셨으니 할 수 있다 생각했다가도 성전을 건축하고 있는 뒤통수에 대고 하루에 열 번씩 누군가 이렇게 말한다 생각해 보세요. 아이고 이것도 성전이라고. 아이고 그 재료로 무슨 성전을 짓는다고 그래. 아니 이 인력으로 언제 성전을 다 짓겠어. 여러분 알고 보면요, 사람을 가장 지치게 만들고 힘들게 만들고 절망하게 만드는 것은요, 다른 것이 아니라 사람의 말입니다. 말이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아이들 보세요. 못한다 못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러잖아요. 그러면 진짜 못합니다. 진짜 안 됩니다. 잘 못해도 너 잘할 수 있어. 해보면 된다. 너는 하면 돼. 이야기해주고 격려해주고 칭찬해주면요, 못하던 아이들도 금세 잘합니다. 여러분 남편 한번 보세요. 우리 남편들이 얼마나 아내들의 칭찬에 목말라 있는지 아마 아내분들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우리 남편들은요, 아내들의 칭찬 먹고 산다니까요. 제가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하여튼 한번 칭찬해 보세요. 쓰레기 잘 비운다 그러면 쓰레기통 안 찾는데도 막 쓰레기통 비워버리고요. 청소 잘한다 그러면은 밤낮 쓰레기 그 저기 뭐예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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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고 다니는 거 청소기 들고 밀고 다니면서 청소한다니까요. 그 칭찬 한 번 더 듣고 싶어서 안 하던 일까지 더블 트리플로 잘해내는 게 우리 남편들이고요. 그게 칭찬의 힘입니다. 하다못해 여러분 그런 거 있잖아요. 왜 이렇게 밥 두 공기 퍼놓고서 한 공기에다가는 넌 못생겼어, 너는 정말 맛도 없게 생겼어 욕을 했더니 다음날 이 욕먹은 밥은 팍 쉬어버렸는데 이 다른 한 공기의 밥엔 아, 너는 어쩜 그렇게 밥이 예쁘니, 쌀알도 얼마, 얼마나 그렇게 곱니 그랬더니 그 다음날 이 밥은 더 신선해졌다는, 뭐 솔직히 이건 제가 직접 해본 게 아니라서 믿을 수는 없지만 이런 실험 결과도 있어서 굉장히 많이 화제가 되었던 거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예전에 그런 제목의 책이 있었잖아요. 칭찬은 누구도 춤추게 한다고요? 예, 고래도 춤추게 한다. 예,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하지만요, 부정적이고 무시하고 비난하고 질책하고 험담하고 이러면요, 공룡도 무너뜨리고 마는 겁니다. 그만큼 우리의 말에 힘이 있고 무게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루도 내 입에서 나가는 말들에 주목하셔야 돼요. 입이 이렇게 있잖아요. 이 입에서 어떤 말이 나가느냐, 이 입을 통해 무슨 이야기가 쓰여지느냐, 이 입을 통해 어떤 단어가 가장 자주 사용되는가 유심히 살펴야 됩니다. 더불어서 내가 말할 때 주로 어떤 태도로 이야기를 하는가, 그건 역시도 주의 깊게 살펴보아야 합니다. 내 아내에게 하는 말, 내 남편에게 하는 말, 내 아이들에게 하는 말, 친구들에게 하는 말, 교우들에게 하는 말, 직장 동료들에게 하는 말, 나의 말을 듣고 그 사람들은 살아날까? 나의 말을 듣고 내 배우자는 힘을 얻을까? 나의 말을 듣고 내 자녀들은 더 행복해지고 생기를 얻고 충만한 존재가 될까? 아니면 내가 입만 벌렸다 하면 그냥 다들 얼굴을 찌푸리고 사기를 잃어버리고 죽어가는 존재가 될까? 여러분, 우리는 고민하고 생각하고 기도하고 그리고 그 기도에서 나오는 지혜로 순종하며 살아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맺으면서 숙제 하나 내드리려고 합니다. 이 숙제 우리 오늘 한번 잘 해봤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남편들, 남편들에게 내어드리는 숙제, 제 자신에게도 내어주는 숙제입니다. 아내들에게 왜 당신이 나에게 소중한 존재인지 가장 구체적으로, 하여튼 뭐 가장 세밀한 묘사로, 가장 긴 문장으로 뭐 카톡을 보내셔도 되고요, 뭐 메시지 보내셔도 되고요. 기회가 되시는 분들은 손편지, 손편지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또 뭐 할 수만 있다면 얼굴 보고 직접 말해줘도 좋고요. 하여튼 오늘이 지나기 전에 이거 꼭 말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내들에게 또 숙제를 내드립니다. 아내들은 남편들에게 왜 당신이 멋진 남자인지 최소한 세 가지, 최소한 몇 가지요? 최소한 세 가지로 해서 남편을 한번 칭찬해 줘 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청년들, 우리 청년들은 최소한 세 명의 친구들에게 네가 존재해서 내가 행복한 이유가 무엇인지를 한번 이야기해 줘 보세요. 네가 존재함으로 인해서 내가 행복한 이유가 뭔지. 우리의 말이, 우리의 언어가, 우리의 메시지가 누군가의 마음과 생각과 인생을 건강하게 건설해 나갈 수 있는 말이 되기를, 또 메시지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의 말을 통해서 나의 남편들이 살아나고 아내들이 살아나고 친구들이 살아나고 자녀들이 살아나고 직장 동료들이 살아나고 우리 주변의 모든 이웃들이 살아나는 아름다운 말을 구사할 수 있는 아름다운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누군가를 때리고 해치고 죽이는 말이 아니라 누군가를 세우고 아름답게 빚어주고 살리는 말을 할 수 있는 우리 빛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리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이웃들에게 그리할 수 있는 존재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